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영상을 만들지 않던 동안 우리 부부의 삶에 큰 변화가 생겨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만들었어요. 처음으로 음성으로 녹음을 하는데 많이 어색하네요. 다음에 이 영상을 다시 볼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아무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브이로그는 시험관 브이로그입니다. 우리 부부는 약 1년 반의 신혼을 즐기다 자연스레 첫 아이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피임을 하지 않으면 아이가 바로 생길 거라 생각했지만 몇 번의 시도 끝에 자연임신이 생각처럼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 성격이 급한 저는 시험관을 알아보고 바로 진행하기로 마음먹었답니다. 2024년 9월 저는 만 32이었고 신체도 건강하니 시험관을 진행하면 당연히 한 번만에 아이가 들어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두 달의 휴가를 내어 남편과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탔어요. 한국으로 가기 전 방문할 난임센터에 미리 전화를 걸어 사정을 설명드렸고 생리 시작 2, 3일 차에 첫 방문을 하면 된다고 알려주셔서 생리 예정일을 잘 계산해 비행기 티켓을 끊었어요. 여기서 시험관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짧게 설명드리고 지나갈게요. 시험관이란 난소로부터 난자가 배란되기 전에 몸 밖으로 채취하여 시험관에서 정자와 수정을 시키고 수정된 배아를 다시 자궁 경부를 통하여 자궁 내로 이식하는 시술입니다. 시술 과정은 여성은 난소가 여러 개의 난자를 생산하도록 자극하는 배란 유도제를 주사합니다. 초음파로 확인 후 난포가 적절한 크기로 자라면 난자를 흡입하여 몸 밖으로 꺼냅니다. 배양액 내에서 난자를 성숙시킵니다. 채취된 남성의 정자와 성숙한 난자를 배양 접시 안에서 수정시킵니다. 수정된 배아를 성장 배양기로 옮기고 착상이 가능한 시점까지 성장시킵니다. 가느다란 플라스틱 카테터를 이용하여 성장한 배아를 여성의 자궁에 이식합니다. 생리 시작 후 약 열흘간 자가주사를 놓아야 해요. 참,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처음에는 주사 한 개로 시작해서 난자를 채취하기 직전에는 하루에 주사를 약 4번도 놓았어요. 유튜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가주사 놓으면서 울기도 하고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자주 보여 걱정이 됐는데 저는 주사를 맞는 순간이 무서웠던 것 빼고는 다행히 다 괜찮았어요. 휴가를 내서 한국으로 온 우리 부부는 남는 게 시간이라 자가주사를 놓고 기다리고 병원을 방문하고 하는 과정이 너무나 길게 느껴졌고 난자 채취, 배아 이식 등등 한순간 한순간이 긴장의 연속이었어서 멘탈 관리하는 게 조금 힘들었는데 남편의 가까운 지인분 중에 우리보다 먼저 시험관을 통해 임신과 출산을 경험한 부부가 있었어요. 우리 부부의 시험관 소식에 호주에 있을 때부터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고 한국에 있는 동안 이런저런 도움도 정말 많이 받아서 마음이 참 든든했어요. 다행히 배아 이식이 한 번에 잘 성공해서 배아가 자궁에 잘 착상했고 임신 확인 피검사를 통해 호르몬 수치를 세네 차례 확인해 doubling이 잘 되는지와 배아가 아기 집에 잘 착상한 것까지 확인을 한 후 호주로 돌아오기로 결정했어요. 우리 부부는 시험관을 하러 한국에 간다고 가족, 친척 그리고 가까운 주변 사람들에게 미리 말을 해둔 상태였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시험관 모든 과정과 임신 소식을 극초기부터 다 쉐어할 수밖에 없었어요. 한 번의 시험관이 성공해서 좋은 소식만 전할 수 있어 정말 다행이었어요.
간단히 설명했지만 이 과정까지 약 2달이 걸렸고 난임센터에서 선생님들이 아직 너무 이르다고 비행기 타지 말라고 극구 말렸는데 휴가를 더는 낼 수가 없어서 그대로 호주로 돌아왔어요. 호주로 돌아온 후 정기검진을 받으며 임신 약 10주차에 NIPT 검사를 받았고 이때 염색체 확인을 통해 태아의 성별도 알 수 있었어요. 퍼스에서 가장 가까이 지내는 한인부부 언니 오빠들이 gender reveal 파티를 준비해주셔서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 받았어요. Gender reveal 파티는 다음 영상에서 올릴게요. 이 영상을 올리는 시점은 임신 약 17주차로 이제 임신 중기에 들어섰어요. 배가 꽤나 볼록하게 나왔습니다. 이대로 출산까지 무난하게 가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호주로 돌아오는 이동시간이 너무 길고 몸이 무리했는지 호주 도착한 날 저녁부터 갈색혈이 갑자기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놀란 마음에 다음날 바로 병원을 예약해서 초음파 검사로 배아가 잘 있는지 확인을 하고 다행히 배아는 잘 있어서 안심했답니다. 시험관을 진행하며 배아 이식 후 빠른 사람은 첫 임신 확인 피검사하기 전에 확인이 가능하다는 글을 인터넷에서 보고 새벽 일찍 편의점에서 임테기를 사와 테스트를 해봤어요. 첫 임테기에 아무것도 안 보여 너무 실망했다가 마음의 눈으로 흐리게 보니 희미한 선이 보이는 것도 같아서 <laughs> 남편과 출산 경험이 있는 친척에게 보여주며 물어봤던 저의 첫 임테기 사진입니다. 혹시 뭐가 보이시나요? 이때 얼마나 호들갑 떨었는지 몰라요. 그 다음 임테기 사진에서는 점점 선이 진해지는 게 보이죠? 1차 임신 피검사 때 호르몬 수치가 30.81로 병원에서는 낮은 편이었대요. 25 이상은 나와야 임신이라는데 25가 넘으면 된 거 아닌가 싶었는데 난임센터에서는 50 이상을 기대했다고 해서 괜히 마음을 졸였답니다. 2차 피검사가 중요하다고, doubling이 잘 되는 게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다행히 2차 피검사 때 doubling이 잘 되어 125가 나왔습니다. 시부모님과 점심 먹던 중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에 다같이 환호했어요. 3차 피검사 때는 704.4로 doubling이 아주 잘 되었답니다. 우리 부부는 한국에서 지내는 2달간 시댁에서 지냈어요. 한국에서는 운전을 할 수 없는 오빠와 저를 위해 시아버님이 아침 시간에 우리 일정에 맞추어 병원을 데려다 주실 수 있다고 해주셔서 그렇게 하기로 했답니다. 병원에 갈 때는 항상 시부모님과 남편과 저 이렇게 넷이 병원을 함께 다녔어요. <laughs> 온 가족이 똘똘 뭉쳐 병원을 다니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다른 사람들 눈에는 신기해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난임병원을 시부모님과? <laughs> 하지만 한국에서 지내는 동안 시부모님이 너무 편하게 잘 대해주셨고 덕분에 정말 마음 편하게 잘 자고 잘 먹고 편안히 지냈어요. 우리 부부의 첫 아이는 시부모님과 우리 부부 넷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양가 통틀어 이 아이가 첫 아이여서 시험관 진행하는 내내 주변에서 이제 사랑을 정말 많이 받아서 아이의 태명도 사랑이라고 지었어요. <laughs> 순산까지 힘내자 사랑아. 화이팅!